집에서 협착증 극복하는 일곱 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협착증 탈출을 위해 협착증티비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칠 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협착증과 관절염티비의 손영훈 한의사입니다. 자, 오늘은 허리협착증, 협착만이 문제일까라는 주제로 설명해 드릴 텐데요. 허리협착증 정말 잘 낫지 않죠. 여러 치료를 받아도 허리협착증 증상이 개선되지 못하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저는 그 중요한 이유가 허리협착증의 또 다른 원인들이 있는데 우리가 협착에만 집중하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허리협착증의 여러 가지 진짜 원인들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허리협착증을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에 앞서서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만든 척추관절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바로 관절바로인데요. 제가 척추관절 진료만 십 년 동안 했어요. 그리고 한의사의 자부심을 가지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여러 한약재를 넣어서 추출했는데요. 이 한약재를 추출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이 안에는 해동피라고 하는 약재가 들어있는데 나무의 껍질입니다. 이거를 몇 시간 끓인다고 해서 추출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백이십 도에서 열네 시간 동안 끓인 거예요. 열네 시간 동안. 그래 끓여줄 공장을 찾는데 힘들었어요. 자, 열네 시간 동안 끓였기 때문에 색깔이 어떻겠습니까? 보시면 매우 진한 색깔인 걸 아실 수 있겠죠. 열네 시간 동안 끓였기 때문에 이렇게 약재들이 우려 나오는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의에 앞서서 힘이 나네요. 우리가 허리협착증 진단을 받으면요, 가장 먼저 하는 게 엠알아이를 찍어요. 엠알아이. 엠알아이를 통해서 허리협착증 진단을 받죠. 엠알아이를 하면 척추 내부를 살필 수가 있습니다. 척추 내부를 살피면서 척추 내부가 협착이 돼 있다, 즉 좁아져 있다 진단을 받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허리 내부가 협착돼 있고 좁아져 있는 게 나의 허리협착증 증상을 일으킨다고 생각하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엠알아이상 협착된 정도 때문에 현재 나의 증상이 일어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매우 많아요. 엠알아이상 협착이 심하게 돼 있는데 증상이 거의 없는 경우 또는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엠알아이상 협착은 별로 없는데 증상이 심한 경우도 많죠. 엠알아이상의 협착이라 하는 것과 우리가 느끼는 증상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바로 이것 때문에 허리협착증 치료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만약에 척추 내부의 협착만이 증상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면 도대체 어떤 다른 이유들이 증상을 일으키고 있을까요? 제가 진료하고 연구한 바에 따르면 허리협착증은 세 가지 요인이 종합돼서 증상을 일으킵니다. 먼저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알 수 있는 척추 내부의 협착, 엠알아이에는 나오지 않는 척추 주변의 유착, 즉 협착이 얼마 돼 있지 않아도 유착이 많이 있으면 증상은 심해지고, 협착은 심한데 유착이 없다, 유착이 덜하다, 그러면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는 혈관의 문제, 즉 혈액순환이 잘 되는 분들은 협착이 돼 있고 유착이 있어도 혈액이 쭉쭉 다리까지 뻗어나가기 때문에 증상 정도가 덜하다는 거죠. 그래서 협착이 얼마나 돼 있냐, 또 유착이 얼마나 돼 있냐, 혈관의 건강 정도가 어떠냐, 이 세 가지 요인이 종합돼서 증상이 나타난다. 만약 허리 협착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척추 내부가 협착돼 있다 하더라도 유착이 없고 혈관의 문제가 없다면 증상은 덜할 수 있다. 그래서 척추 내부의 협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수술적 방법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유착과 혈관의 문제는 수술 없이도 해결할 수 있죠. 그럼 우리가 먼저 해봐야 되는 게 뭐예요? 유착하고 혈관의 문제를 해결했더니 좋아지는 걸 봐야 되겠죠. 허리 협착증은 척추 내부의 협착 문제야. 그래서 수술밖에 답이 없어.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먼저 허리 협착증을 만드는 다른 요인들이 비수술로 해결해 볼 수 있는 다른 요인들을 해결해 보고 증상이 사라지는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허리 협착증을 치료하면서 이 도대체 유착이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또 혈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유착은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거거든요. 딱딱하게. 딱딱하게 굳어진 근육과 인대, 이것을 유착이라 합니다. 딱딱하게 굳어진 근육과 인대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특수 모양의 침이 필요해요. 일반적인 침은 끝이 바늘 모양인데요. 특수한 침들은 끝이 미세한 칼날 모양이죠. 이 미세한 칼날 모양의 침을 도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침 치료를 통해서 허리 협착증을 일으키는 세 가지 요소 중 하나인 유착을 해결하면 증상이 줄어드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또 다른 요인인 혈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약 치료와 생활관리가 필요합니다. 자, 혈관은 한의학에서는 간과 깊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의학의 간 기능, 개선하는 처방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처방들에는 작약이라든가 당귀와 같은 약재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 약재들이 들어간 한약 치료를 해보면 혈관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매우 빠르게 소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우 큰 도움이 되죠. 또 혈관 문제를 위한 생활관리 방법은 뭐냐? 여러 번 설명해 드렸지만 혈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발끝치기 같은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자미근 푸시업, 종아리 근육을 키우는 가자미 푸시업이 있고, 또 최근 유행하는 맨발 걷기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허리협착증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 왜 허리협착증이 잘 안 낫냐? 바로 허리협착증은 척추 내부의 협착이 백 퍼센트 일으키는 문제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척추 내부의 협착이 백 퍼센트 일으킨다면 척추 내부의 협착 정도와 증상이 일치해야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 척추 내부의 협착뿐만 아니라 척추 주변의 유착, 또 혈관의 건강 상태, 이 세 가지 요소가 어우러져서 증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척추 내부의 협착 정도와 증상이 일치하지 않는 거죠. 다른 요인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다른 요인들은 이러한 비수술적 방법을 통해서 해결이 가능하다. 비수술적 방법을 통해서 도움이 가능하다. 그래서 먼저 비수술적 방법을 통해서 다른 요인들을 해결해 보셔라. 그러면 내가 겪는 허리협착 증상이 꽤 많이 완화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오늘 강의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허리협착증, 그래서 허리 수술을 해야 한다, 척추 내부를 넓혀야 된다, 이런 생각에만 쌓여 계시지 마시고 허리협착증을 유발하는 다른 요인도 현명하게 해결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